자, 다시 한번 축제를 빛내주기 위해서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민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은 오늘의 행사를 주관하신 변생효 대명6동 주민자치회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대명6동 주민자치회장 변생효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주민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조재구 남구청장님, 송민선 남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그 외에 모든 그 귀빈들이 이리 오셔서 참석해 주신 고마움을 주민을 대표해서 거듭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행사는 주민센터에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현재 대명6동은 13개의 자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갈고 닦은 그 실력들을 오늘 발표하는 공연과 각 체험 부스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고, 오늘 행사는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이 주인이 되는 주민축제의 한마당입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대명휴 요양병원 원장님, 복만대 남구체육회장님, 그리고 엘림교회 목사님, 김종지 전 자치회장님, 그리고 김상권 희망새마을금고 이사장님, 그리고 문대식 전 이사장님, 이종근 전 의원님과 윤수덕 자율방재단장님, 그리고 황기진 통호회장님과 이성계 전 통호회장님, 그리고 이상훈 민한망 회장님 등등 많은 분들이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아주 빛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 또한 사실은 쇠 빠지게 <laughs> 고생하신 애쓰고 또 날씨 때문에 노심초사 밤샘 잠을 못 이룬 우리 김병철 동장님과 직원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 조직 단체장님들과 특히 오늘 그 안전을 위해서 자율 방범대원 여러분들이 지금 밖에서 고생들 하고 계십니다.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고생하시고 도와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사장에 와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고 또 우리 작년보다 더 많은 행운 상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즐기시고 끝까지 자리를 같이 해서 행운 상품들을 기분 좋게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너무 길게 하면 또 뭐 어려우니까 자, 이걸로서 우리 개회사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여기 하면 축포 쏘아주기로 했는데 지금 에러가 난 모양입니다.
더욱더
예. 예. 자, 이 시간 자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더 대명6동 3기 주민자치회를 잘 이끌어 달라는 의미로 변생효 주민자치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바로 제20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대구에서 유일하고 남구에서는 처음으로 대통령상을 수상하신 남구의 리더신 조재구 남구청장님의 격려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비 안 오지? 나는 비 안 오는 것 같은데 혹시 비 오시는 분은 우의 좀 입으면 좋겠습니다. 남구청장 조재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행사를 준비를 하면은 비가 올까 추울까 눈이 올까 뭐만 걱정 다 하는데 며칠 동안 고민 끝에 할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행사를 준비를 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변생효 주민자치 회장님을 비롯해서 주민자치회 위원님들, 또 오늘 부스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비 오지 말라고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의장님을 비롯해서 뭐 여러분 많이 오셨는데 자치회장님들, 자치위원님들 소개 다 있었고 또 변생효 회장님이 여물기 소개했습니다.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김기훈 국회의원님께서 오늘 참석 못하셨습니다. 지금 국회는 국정감사기간인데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은 외교 담당입니다. 외교 담당, 외교 전문가고 이래서 지금 외국에 가가 외국을 상대로 지금 외국에 우리 전체 국정감사를 하고 있는데 프랑스 가 계십니다. 프랑스에. 그래서 오늘 우리 김태동 사무국장이 와서 축사 할 거지요. 좀 이따가. 예. 아무튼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지금 비가 올지 말지 모르니까 또 비 오는데 구청장 오래 이야기하면 욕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주셔야만이 행사 준비하신 우리 주민자치에서 보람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조금 쌀쌀한 날씨지만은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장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그동안 대통령상을 수상하기까지 대명 6동의 자랑, 변화는 열정의 남구를 만들기 위해서 밤낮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조재구 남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쁜 국정감사 일정으로 김기훈 국회의원님은 참석하지를 못했지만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바로 김태동 사무국장님을 모시고 축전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김기웅 국회의원실의 김태동 사무국장입니다. 예, 좀 전에 그 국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국회의원께서 지금 국정감사 중으로 오늘 뭐 본 행사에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님께서는 외교, 통일, 안보 분야 쪽을 담당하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는 외교부 쪽 국정감사 때문에 지금 해외에 나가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 못하셨고요. 지금 국정감사 활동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지금 국정감사 활동에 대해 가지고 머니투데이 기자들 그분들도 지금 평가하고 계시는데 거기서도 계속해서 뭐 별표 5개 이렇게 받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 8일 날에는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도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우수 국회의원으로 이렇게 선정되셨습니다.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그 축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대구 중구남구 국회의원 김기웅입니다. 산산한 가을바람이 부는 오늘 대명6동 주민자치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조재구 남구청장님과 행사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변성효 대명6동 주민자치회장님, 김영철 동장님 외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대명6동은 남구가 자랑하는 앞산나라의 앞산맛둘레길과 사시사철 다양한 행사와 축제가 개최되는 빨래터 공원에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행사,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주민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바쁘실 텐데 불구하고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남구의 많은 애정과 관심으로 주민의 눈높이에서 활발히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송민선 남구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구의회 의장 송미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명육동 주민자치 한마당 이런 날씨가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겁니다. 여기 무대에 올라오시는 분들은 어린이들 특히 꿈이 심어질 겁니다. 그래서 대명육동 이 비가 올라가는 날씨에도 엄청 추억이 될 거고 우리 주민들께서도 다른 동보다는 앞산의 천혜 자원이 축복받은 대명육동입니다. 오늘 비가 오거나 하시더라도 끝까지 그래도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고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송민선 남구의회 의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외에도 축하의 말씀을 해주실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게 된 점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여기 휴대폰을 분실하신 분이 계십니다. 휴대폰 분실하신 분 계시면 무대에 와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행사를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후원해 주신 소중한 분들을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하신 분들 명단 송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주시고 함께해 주신 소중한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소중한 분들의 도움으로 오늘 행사가 더욱더 빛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행사 후에 경품 추천이 있을 예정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하셔서 최고급 자전거뿐만 아니라 무대 앞에 있는 선물들을 추첨을 통해서 빠짐없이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손목에 채우고 있는 띠지 꼭 착용하셔서 계셨다가 상품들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푸짐한 상품들은 사실 저도 욕심이 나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새마을금고에서 마을 축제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경품들을 아낌없이 내놓으셨습니다. 우리 여기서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이번에 준비한 경품들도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앞으로 모셔서 잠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희망새마을금고 이사장 김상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민축제 그 행사에 준비하신다고 너무나 애쓰신 우리 변생효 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이 즐거운 자리에 우리 ESG 봉사단들이 입구에서 생수도 나누어 드리고 홍보도 어느 정도 좀 하고 하셨는데 뭐 여러분들 목마르시고 하면 아직 생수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좀 많이 챙겨 드시고, 그리고 뭐 이리 흥겨운 자리에 뭐 경품이 빠져서 되겠나 싶어서 경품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새마을금고에서는 실질적으로 많이는 준비를 못했는데 뭐 봉만대라든지 여러 군데에서 상당히 큰 그 경품을 많이 준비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흥겹게 참가를 하시고 행운을 잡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우리 희망 새마을금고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마을 축제 때마다 이렇게 주민들을 위해서 곡간을 풀어주신 우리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뒤에도 경품들이 많이 있고 앞에도 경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2부에서 저 사회를 할 때 신나게 박수치고 호응하시는 분들에게 사회자 재량으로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선물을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즐거운 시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1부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데요. 우리 이렇게 내빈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계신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대명 6동 주민자치 한마당에 달려주신 내빈분들과 행복한 순간을 남기기 위해서 잠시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과 내빈 여러분들은 모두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남구 의원님, 연합회장님, 각동 주민자치위원장님과 단체장님, 주민자치위원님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어서 빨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도 다 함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주민자치위원님들 조끼를 입으시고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민자치위원님들 빨리 나와주십시오. 조끼 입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방도 갖다 놓고 옷도 갖다 놓고 그 안에 차키가 있다. 그 안에 차키가 있다.
저기 가방에? 가방도 다 갖다 놔요?
어. 그 안에 차키가 있다.
차에다 다
다 짐 실어놔.